자, 여기는 청주지방법원입니다. 주차할 데가 없어서요. 난리입니다. 난리. 저도 지금 주차를 못해서 한 됐다가 거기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또 빼고, 아, 가까스로 됐는데 또 되니까 또 거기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또 빼고, 몇 바퀴 돌다가 결국은 주차를 못하고 밖에다 댔습니다. 밖에다가. 자, 주차장이 지금 꽉 찼습니다. 지하도 꽉 찼어요 지금. 응? 법원은 씨발 존나게 크게 만들어 놨는데 주차장을 개 존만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주차할 데가 없지. 응? 비 오는데 씨발 몇 바퀴 돌다가 주차 결국은 못하고 밖에다가 대놨는데, 아, 밖에도 댈 데가 없어가지고 겨우 한 군데 찾아가지고 댔는데 오자마자 씨발 차 빼달라고 전화 지랄 오고, 아유 내 씨부랄 이 동네 족같은 거 진짜. 응? 아, 결국은 늦어서 재판 못 받았습니다. 다음 기일로 미뤄졌어요. 결국은 재판도 못 받고 지금 주차해 놨는데 차 빼달라고 전화 왔으니까 지금 그 주차 또 차 빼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응? 씨발, 아 진짜 법은 씨발 올 때가 못 되는데, 아유 족같은 거 진짜 씨발 술 먹고 개지랄 한번 떨어는 바람에 씨발 또, 아유, 개지랄 한번 떠는 바람에 저 재판 받으러 온 겁니다. 자, 아유 씨발 재수도 존나게 없지 진짜. 아 씨발 결국은 주차를 못하는 바람에 밖에다 대놓는 바람에 올라갔는데 시간 맞게 왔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서, 아 씨발 아침에 씨발 일찍 일어나서 왔는데 재판도 못 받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다시 차 세워놓은 대로 재판을 빨빨 받아야 뭐 씨발 벌금을 내든지 말든지 하지. 차 그리고 됐는데, 아 대고 올라오는데 전화 옵니다. 차 빼달라고. 그래가지고 아 씨발 금방 빼겠다고 죄송하다고 5분이면 끝난다고 그러고 올라왔는데 빠꾸 먹고 가고 있습니다. 4월 며칠 나오랍니다. 4월 며칠. 이런, 아 젠장. 비 맞으면서 가고 있습니다. 차 있는 대로. 아, 여기 주차를, 예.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우산이나 좀 쓰고 올걸. 머리에 비 다 맞고.
자, 여기가 청주 산남동 지방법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청주법원은 나쁜 짓 하고 법원 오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